도에서 35도 분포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오전부터 밤사이 전국 대부분 대기는 불안정해지면서 5에서 40mm의 비가 가끔 내리겠고요. 소강상태가 되겠습니다. 내일은 남부지방 중심으로 기후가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성당 두산 위브 앞입니다.
서해에서 기온
다음 정류장은 대구광역시 교육연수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Songdong Doosan Weave Apartments.
이번 정류장은 비수술 척추 관절, 경대병원 외래 교수님 직접 진료, 목, 어깨, 허리, 무릎 통증, 도수치료, 스마일 통증의학과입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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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드를 대어주시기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구광역시 교육연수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감삼초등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Daegu Education Training Institute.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감삼초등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두류정수사업소 앞입니다.
This stop is Gamsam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장은 두류정수사업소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대구 세무서입니다.
This stop is Duryu Water Purification Plant.
승객 여러분, 노약자와 임산부나 유아 동반 승객에게 자리를 양보하시고 버스 안에서 껌이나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선진 대구 시민이 됩시다. 이번 정류장은 서대구 세무서입니다.
This stop is former Seodaegu District Tax Office.
양방과 한방 치과의 협진, 추나 약침, 도수, 한약, 교통사고, 수술 후 재활, 암재활, 치과치료와 다이어트, 피부 안티에이징. 여기는 대구 S한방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감삼내거리 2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두류역 달성고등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Kamsam Junction.
양방과 한방 치과의 협진, 추나 약침, 도수, 한약, 교통사고, 수술 후 재활, 암재활, 치과치료와 다이어트, 피부 안티에이징. 여기는 대구 S한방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두류역 달성고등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대해상 앞입니다.
This stop is Doryu Station.
땅과 땀을 믿는 농업인이 기반해 어디에 내놓아도 당당한 경상북도 영양군이 자랑스럽게 추천하는 천혜자연 청정자연의 선물 영양군 농특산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 들과 같은 장면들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 주제로 페드 알바레스 감독의 행복의 알버트 감독의 죽고 싶지만 사랑은 하고 싶다.
이번 정류장은 현대해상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반곡의 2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Insurance.
자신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지켜주시면서 결혼적으로 준비한 영화에서 첫 들어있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